오늘은 메즈방덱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건 그렇고, 이야, 이렇게 구세나가 모여있으니까 뭔가 웅장하다. 갤리두스는 리메이크 안 가나?
사랑의 불꽃은 타오르는 법이라고.
세팅은 이렇게 해주셨고, 지금 장신구를 보시면은 신축을 주셨죠? 오, 신축 뭔가 신기한데? 지금 메타에서는 신속이 꼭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3업을 사용하고 계시는데 3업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하지만 저번 영상에서 보셨듯이 3업이 없어도 엄청나게 좋아요, 이사벨라가. 잠재는 이렇게
반드시 우리를 구원할 길을 찾아내겠다.
우리의 크리스가 빠지면 섭하지. 지금 장신구를 보시면은 포용을 사용하고 있죠. 포용이나 영광 둘 다 좋습니다. 하지만 포용의 장점은 데미지 감소와 그리고 방어력을 더 올려주기 때문에 방어력을 더욱더 올려주면 올려줄수록 차원장막 효과가 아주 좋아요. 공격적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영광, 좀 방어적이면서 버텼으면 좋겠다 그러면 포용 추천드립니다. 잠재는 이렇게, 구성과 진영은 이렇게 해주셨고요. 메즈방덱의 장점이 뭡니까? 스펙이 엄청나게 높지 않아도 그 효과가 아주 좋아요. 지금 갤리두스님도 스펙이 엄청나게 높은 편은 아니지만 레전드 구간에 항상 계시죠? 엄청납니다. 대장간 그리고 2년작 룬이 엄청나게 높지 않아도 세팅에 따라서 효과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메즈덱이 가성비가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손오공 세팅도 상당히 중요한 게 지금 상위권에서 로드가 위압을 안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오공한테 권능을 줘가지고 무조건 견뎠다가 각성기를 써야 돼요. 다른 용도의 상세한 세팅은 갤리두스님을 검색해서 참고 바랍니다. 자, 보자. 오, 강력하신 분이 나왔죠? 야, 아벨 있다, 아벨. 큰일 났다. 야, 이거 불리한데?
파멸은 또 다른 파멸을 불러일으키지.
진영 변경은 못해요. 자, 파멸의 징조.
여신의 명이란다.
와, 진짜 세다.
다시 돌아올
자, 이사벨라 바로 퇴근했고. 괜찮아, 괜찮아. 못 땡기고. 야, 큰일 났습니다, 이거.
여신의 명이란다.
어우, 아파. 장벽 들어오고.
멈춰라. 네가 갈 길이 아니다.
이럴 때는 크리스를 믿어봐야지.
아자, 느리다.
빛의 여신을 따라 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기도. 야, 알프 있었으면 진짜 끝장났다. 백도 들어오고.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차원의 굴레. 야, 견뎌야 돼, 견뎌야 돼. 효공이 무섭죠?
여신의 명이란다.
오야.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자, 부활의 망령. 이사벨라가 살아나야 됩니다.
괜찮아.
따라잡을 수 없을걸?
퐁퐁퐁 들어오고 악의 집회. 이거 안 괜찮은데? 이게 엄청 세요. 오우야. 자, 이사벨라 각성이 켜졌다. 가자.
승천시켜 줄 테니.
호로로로로. <laughs> 너무 좋다. <laughs> 게임 끝났죠? 자, 마비 컬렉션. 야, 이사벨라 이거 내가 팬이 될 것 같아. 자, 소원. 야, 못 땡겨, 못 땡겨. 어떻게 요리를 해줄까? 응? 자, 크리스. 즉사 넣어주자. 아우, 즉사.
이건 어떠신가요?
오, 아벨. 자, 잔나비 켜주고.
방법이
오, 쌍격. 진짜 오랜만에 본다.
나와주세요.
쟤도 연출이 상당하죠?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자, 부활의 망령.
놓치지
야, 이거 뭐야? 아벨 각성기도 쓰겠는데? 쟤 각성기 뭐였지? 아, 부활의 결정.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그리고 전율하라.
와, 연출 보소.
다시 돌아올 거야.
자, 대목멸 타격 들어갑니다.
자비는
아, 고뎀 좋아. 바로 기절.
어디 보자. 넌 좀 취향이 아닌걸?
사랑의 매, 마비까지. 야, 이거 괴롭히는 것 같은데 뭔가? 그쵸? 자, 소원. 계속 땡기려고 노력합니다. 클레민스는. 잠깐만. 이거 맞고 상태상 풀리겠는데? 아, 풀렸다.
타오르 깃발이여!
홍염의 돼지.
야!
괜찮아, 괜찮아.
지옥의 망자들이여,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오케이. 부활의 망령. 이걸로 로드는 퇴근합니다. 뭐 끝났지, 이렇게 되면.
꿰뚫어라, 불꽃의
각대랄 파이로 안 돼. 각대랄 겔리두스급은 돼야지. 그쵸?
각오는 되었는가?
공격적인 겔리두스.
헛! 뭐 제가 되어
자, 우리의 크리스 뭐하니?
승리를 위하여! 내 페르민에 화상을 입을 거야.
오, 캐치러브. 니네 마음 안다 내가. 응? 나도 그쪽으로 가고 싶다. 자, 백도 들어오고.
방법이 없군요.
쌍격. 야, 아벨이 스킬을 이렇게 쓰는구나. 진짜 처음 보는데? 아무튼 향연, 이건 진짜 트롤이다.
이 칼날에
개전. 이건 뭐 끝난 것 같죠? 제가 좀 확 넘겨버릴게요. 오, 아닌데? 센데? 자, 구두의 일격. 가자, 크리스! 아, 즉사. 역시 즉사가 깔끔해.
네가 갈 길이 아니다.
고생했다. 중대관철.
빛은 어둠을 감싸리라. 영원한 안식을.
사랑의 불꽃은 타오르는 법이라고.
여호, 강력한 덱이 나왔죠? 오, 오를리. 오를리가 도전을 끼고 있네? 자, 장벽 들어옵니다.
네가 갈 길이 아니다. 아직
오, 아파. 자, 앞으로 당겨줍니다. 바로 당겨야 돼, 이렇게.
곁에 있겠다고. 여신의 명이란다.
야, 그래도 아파. 그쵸?
우아한 움직임으로.
휘강.
어머, 속았나요?
고맙다, 오롤리. 오롤리 연출도 진짜 이뻐요. 자, 구두의 일격. 깔끔하게 즉사 들어갑니다.
고작 이런 녀석에게
아, 깔끔해. 자, 로드도 바로 퇴근하고 백도 들어오고 퐁퐁퐁.
따라잡을 수 없을걸.
악의 집행. 이게 아프지. 오우야. 자, 살아나고 이사벨라 각성기 켜졌습니다. 악마의 만찬.
승천시켜 줄 테니.
호로로로로.
어?
이야, 너무 좋다, 음향이. 어? 끝내주는데. 자, 대목멸 타격. 이것도 뭐 끝났죠? 좀 괴롭혀주자. 자, 잿빛 속상이까지. 깔끔하죠?
내 마.
내 마음. 야, 이거 너무 좋다, 이거. 어?
어디 보자.
사랑의 매까지.
넌 좀 취향이 아닌걸?
야, 우리가 이거 좀 괴롭히는 것 같은데? 제가 이거 좀 확 넘길게요.
여신의 이름으로.
손오공이 버텨보란다.
영원한
자, 백도 들어오고 구두의 일격.
나의 완전한 힘이다.
고작 이런 녀석에게.
어우, 엄청나죠?
아직 느리다.
백도 들어오고 수배의 장. 이건 아프지. 야, 생명력 감소 때문에 이건 좀 세요. 속삭임 가자. 그렇지. 안 아프다.
아직 느리다.
낱말은 반말은 치 같은 그것이
정보의 장. 여기 끝까지 발악하는데?
이딴 걸 장작으로 삼아주마.
오, 센데. 오, 무시 안 할게.
어둠은 빛을 물들이고 빛은 어둠을
중대관철 들어갑니다. 이사벨라 각성기도 켜졌다. 완전히 끝났죠? 악마의 만찬.
승천시켜
나도 이거 승천하고 싶은데?
어? 여신을 위하여.
오야, 끝났어.
빛에 쌓인 어둠이 깨어나라. 영원한 안식을. 반드시 우리를 구원할 길을 찾아내겠다.
야, 마지막 판. 오, 아일린 공대. 저 덱이 지금도 상당히 괜찮아요. 가끔씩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 덱 괜찮습니다.
또 다른 파멸을 불러일으키지.
레전드 구간에 있다는 거는 엄청나게 강력하다는 거예요.
여신의 명이란다.
손오공 각성기 들어갑니다.
내가 재앙이 되겠다.
하지만 우리한테는 안 되지.
여신의 명이란다.
아직 느리다. 멍청하기 어딜 보는 거야?
속공까지 기절. 장벽 들어옵니다.
멈춰라. 네가 갈 길이 아니다.
확실히 기도원이 상태 이상이 잘 안 걸려.
이것이 나의 완전한 힘이다.
아마 상위권에서 상태 이상 저항으로 좀 무장을 했을 겁니다. 방어구를.
내 녀석에게
오, 애들 어디 갔니? 역시 구도의 일격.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난동 들어오고 악의 집행.
전력으로 너를 상대하겠다.
야, 이건 진짜 아프다.
빛에 쌓인 어둠이 깨어나라.
오, 속삭임. 끝났죠, 이것도? 오호.
아직 느리다. 이 칼날 공포를.
개전 들어옵니다. 연쇄는 안 나겠고. 개화 켜지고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망령 들어갑니다. 이게 은근히 세. 안 세네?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laughs>
아직 느리다.
오호, 이사벨라 각성기 켜졌다. 이사벨라 각성기가 컨셉이 참 좋은 것 같아. 그쵸? 아군 영웅이 부활할 때마다 내가 각성기가 켜진다. 괜찮아. 악마의 만찬.
승천시켜 줄 테니까.
이야, 누님. 야, 이거 끝났죠?
어딜 보는 거야? 빠져라!
이야, 이거는 진짜 참을 수가 없다. 자, 손오공 각성기 들어갑니다.
재앙이 되겠다.
막이 내리네요.
아, 깔끔해. 끝났어 이미. 우리가 꼭 괴롭히는 것 같잖아. 대목멸 타격. 손오공 난리 났죠? 야, 복검 날라오고 그래도 안 돼. 잔나비 켜주고
내 테레마에 화상을 입을
캐치러브. 야, 나도 그곳으로 가고 싶다. 제이크가 부러운데?
놓치지 않겠습니다. 이런 녀석에게 맴매도 해야겠지?
오, 로지 효고 상당하죠? 깔끔하다.
사랑의 불꽃은 타오르는 법이라고.